안녕하세요. 저는 올해 여섯다섯 살 정숙자라고 합니다. 제 이야기를 조심스럽게 들려드리려 해요. 어느새 가을 바람이 살랑이며 어린이집 앞 공원 벤치에 앉아 있었습니다. 아이들의 웃음소리가 멀리서까지 들려오고 낡은 가죽 가방을 무릎 위에 올려놓은 채 손주를 기다렸습니다. 방금 전 핸드폰에 진동이 울려 아들의 문자 메시지를 확인했는데 낯선 수가 찍혀 있었고 내용은 간단했습니다. 엄마, 집 비밀번호가 바뀌었어. 다시 알려줄게. 내심 당황스러웠습니다. 평소 쓰던 비밀번호가 아닌데 왜 바뀌었는지 알 수 없었습니다. 손을 떨며 문자를 여러 번 들여다보았지만 추가 설명은 없었고 혹시나 해서 메시지 발신 시간을 확인했더니 오늘 오전 여덟 시 사십오 분으로 방금 전에 보낸 것임이 분명했습니다. 그 순간 지난주 받은 집 인터넷 결제 알림 서류가 떠올랐습니다. 혹시 무슨 문제가 생긴 건가 싶어 다시 그 서류를 확인해 보려 가방 속 파일을 손으로 더듬었지만 서류는 없었고 마음은 점점 무거워졌습니다. 옆에서 아이들 뛰노는 소리를 듣고 있으면서도 머릿속은 복잡했습니다. 비밀번호가 바뀐 사실 자체가 은근한 경계심을 자아냈고 만약 내가 몰라서 집에 못 들어가면 어쩌나 하는 걱정이 스쳤습니다. 나는 곧바로 아들에게 전화를 걸기로 마음먹었습니다. 핸드폰을 꺼내 번호를 누르고 숨을 깊게 들이쉬었습니다. 통화 연결음이 울리는 동안 내 손가락은 가죽 가방 손잡이를 꽉 쥐었고 가을 냄새 섞인 바람이 옷자락을 스쳤습니다. 전화가 연결되자 아들은 조용히 엄마, 이번에 며느리랑 제가 좀 복잡해서 비밀번호를 바꿨어요. 걱정하지 마세요 라고 말하였습니다. 그러나 왜 나와 상의하지 않았냐 묻자 그는 침묵했고 대답 대신 문자를 다시 한 통 보냈습니다. 내용을 확인하니 새로운 비밀번호가 적혀 있었고 그 순간 나는 이 문제를 직접 해결하지 않으면 점점 꼬일 수밖에 없다고 느꼈습니다. 나는 곧바로 집으로 돌아가기 전에 어린이집 맞은편 카페에 들러 인터넷 알림 서류가 혹시 존재하는지 확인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전화 통화를 끝내고 아이들 소리와 가방의 가죽 냄새를 다시 한번 곱씹으며 가을 아침 햇살 아래서 몸을 일으켰습니다. 오늘 오후 세 시에 아들과 다시 전화로 직접 집 비밀번호 변경 이유에 대해 묻기로 약속했기에 그 전까지 어떤 조치가 필요한지 알아봐야만 했습니다. 집에 돌아와 거실 탁자 위에 놓여있던 약 봉지 냄새가 코끝에 스쳤습니다. 무릎이 뻣뻣해 산책을 미뤘던 오후였습니다. 창밖 가로등이 희미하게 켜진 시간이었지요. 그때 갑자기 전화벨 소리가 조용한 집안에 울렸습니다. 낮은 목소리로 관리사무소 직원이 말했습니다. 정숙자 씨, 안녕하세요. 최근 귀하댁 출입 기록을 확인하던 중에 조금 이상한 점이 있어서 연락드렸습니다. 잠시 얼어붙었습니다. 직원은 이어서 말했습니다.
폐쇄회로 화면과 출입 기록 시스템을 대조해 보았더니 며칠 전 기록이 좀 불분명합니다. 직접 방문하셔서 출입 기록을 함께 확인해 주실 수 있을까요? 전산 기록 화면을 스마트폰으로 보여주는 모습이 떠올랐습니다. 숨기고 싶은 사실들이 문서와 기록으로 남아있다는 현실이 무거웠습니다. 나는 아픈 무릎을 쓸어보며 결정을 내렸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곧 방문하겠습니다. 전화를 끊고 난 뒤 이 문제를 그냥 넘길 수 없다는 생각이 강하게 들었고 스스로 집을 나서기로 선택했습니다. 관리사무소까지 직접 가서 출입 기록을 확인하고 해명하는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 선택이 어떤 파장을 몰고 올지 알 수 없었지만 더 미룰 수는 없었습니다. 오후 세 시, 나는 관리사무소로 향할 마음의 준비를 하고 있었습니다. 저녁 일곱 시가 가까워질 무렵 거실에 앉아 뉴스 앵커의 차분한 목소리를 들으며 조용히 눈길을 돌렸습니다. 경제 악화와 가계부채에 대한 걱정이 커지고 있습니다. 라는 뉴스 내용이 흘러나왔을 때 휴대전화가 살짝 진동하며 화면에 아들의 이름이 떠올랐습니다. 천천히 손에 쥐고는 신중한 어조로 전화를 받았습니다. 엄마, 통장 비밀번호 꼭 지금 알려줘야 해요. 그 말에 마음이 무거워졌지만 급한 상황임을 직감했습니다. 아들의 목소리는 평소보다 떨리면서도 단호하게 들렸습니다. 전화를 끊고는 옆 탁자 위에 놓인 통장과 통장 내역 출력물이 떠올라 조심스레 서랍에서 꺼냈습니다. 비밀번호를 바꾼 흔적과 잔액 내역이 화면에 선명히 보였고 이번 달 지출 내역에는 평소보다 큰 금액들이 여러 차례 기록되어 있었습니다. 손끝에 휴대전화가 다시 쥐어졌고 나는 인터넷 뱅킹에 접속해 통장 내역을 직접 확인해야겠다고 결정했습니다. 간단한 조심성 없이 로그인 버튼을 누르는 순간에도 뉴스에서 들려온 경제위기 뉴스와 아들의 급한 요청이 머릿속에서 교차되었습니다. 발 뒤꿈치가 미묘하게 쑤시면서 이 선택이 당장 내 삶에 어떤 파장을 불러올지 모른다는 불안이 스며들더군요. 서서히 모니터에 집중하며 인터넷 뱅킹 화면을 띄워 비밀번호 입력창 앞에 마주 앉았습니다. 다음 행동이 반드시 필요하다는 사실을 조용히 그러나 단호히 마음에 새겼습니다. 휴대전화 벨소리가 소리 없이 울려 퍼지더군요. 빨간 약봉지 옆 탁자 위에 놓인 휴대전화를 들고 거실 소파에 앉아 있었다는 게 생각났습니다. 화면에는 며느리라고 적힌 이름이 보였고 전화를 받자 조심스러운 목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어머니, 지금 통장 문제 때문에 전화하셨어요? 머릿속에서는 아들의 통장 내역이 떠올라 한치의 망설임도 없이 바로 이야기했습니다.
예, 오늘 저녁에 아들 통장 비밀번호를 몰래 입력해 확인했는데 예상치 못한 출금 내역이 있더군요. 며느리는 잠시 침묵하더니 그 출금 내역은 제가 사용한 게 아니에요. 분명히 아마 다른 사람이 쓴 거예요. 라고 말했습니다. 말투에는 분명 침착함이 깃들었지만 왠지 모를 긴장감이 느껴졌습니다. 나는 침묵을 깨기 위해 휴대전화 화면을 다시 들여다보았습니다. 은행 앱 알림창에는 분명 일곱 시 사십오 분 강남 소재 에이티엠에서 이십만 원이 출금되었다는 기록이 있었고 문서 화면에는 출금 당시의 위치 정보와 시간, 그리고 남겨진 단말기 코드가 적혀 있었습니다. 며느리의 해명과 전산 기록이 완전히 일치하지 않는 정황이 눈에 선명히 들어왔습니다. 나는 굳은 결심을 하고 혀를 깨물며 조용히 말했습니다. 직접 만나서 이 출금 내역에 대해 설명을 들어야겠어요. 새어 들어오는 저녁 바람 소리가 창문 틈새를 통해 들려왔지만 내 마음은 바람 소리처럼 차분하지 않았습니다. 아직 마음의 준비가 되지 않은 채로 전화기를 끄고 조용한 거실은 은은한 침묵이 흐르더군요. 무릎이 쑤시는 느낌도 잠시 잊은 채 나는 며느리를 직접 만나 출금 내역을 확인하기 위해 만나러 가야만 한다는 선택을 실행하기로 했습니다. 오늘 밤 이 일은 시작에 불과하다는 생각이 머릿속에 맴돌았습니다. 어린이집 앞 벤치에 앉아 있었습니다. 아이들 발자국 소리가 주변을 가득 메우고 있었는데 손주가 휘청이는 목소리로 다가왔습니다. 할머니, 엄마가 출금 내역 봤대요. 근데 그 좀 이상하대요. 손주의 말투는 부드럽지 않았습니다. 저는 감기약 냄새가 나는 손주 옷을 어루만지며 물었습니다. 어떤 이상한 내용인데? 손주는 머뭇거리더니 이렇게 말했습니다. 엄마가 아빠 통장에 돈이 많이 빠져 있어서 왜 그랬는지 묻더라고요. 근데 엄마 말이 진짜 말랑하지 않았어. 순간 손주의 왜곡된 발언이 제 귀에 선명히 박혔습니다. 저는 직접 며느리를 만나지 않고 손주를 통해 이야기를 전하는 것이 좋겠다는 판단에 따라 손주와 헤어진 뒤 바로 휴대폰을 꺼내 며느리에게 문자로 출금 내역 이야기를 건넸습니다. 오늘 아침에 아이 어린이집 앞에서 이야기 들었는데 출금 내역 확인해 보셨어요? 너무 걱정돼서. 그러나 문자를 보내고 난 뒤 며느리가 전화를 걸어와 왜 직접 말하지 않고 손주한테 그런 얘기를 시켰냐며 다소 차가운 목소리로 물었습니다. 저는 무릎 통증으로 산책이 어려워 대면이 부담스러워 그런 방식을 선택했지만 감나무 아래서 들려오던 아이들 발소리에 둘러싸인 그 벤치에서 손주가 전한 말이 실제 며느리와의 감정적 균열을 더욱 심화시켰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저는 결국 진실을 바로잡기 위해 오늘 오후 세 시에 어린이집 앞에서 손주와 다시 만나 진심을 듣기로 마음먹었습니다. 수화기 너머에서 관리사무소 직원의 목소리가 긴장된 기색으로 들려왔습니다. 정숙자 씨, 집 출입이 제한된 상태라고 다시 한번 알려드립니다.
오후 네 시가 조금 지난 거실 전화기 앞에서 저는 문이 삐걱거리는 소리를 들으며 전화를 주고받았는데 바람이 창문 틈새로 스며들어 찬 바람 소리가 희미하게 공간을 메우더군요. 수화기를 꼭 쥔 손은 냉장고에서 섞여 나오는 묘한 냄새에 잠시 멈춰섰습니다. 아들한테 전화드렸는데 연결이 안 되는데요. 제가 전화를 걸어보았지만 그의 목소리는 끝내 들리지 않았습니다. 몇 번을 눌러봐도 벨소리만 허공에 흩어졌고 결국 전화를 끊었더군요. 다시 한번 관리사무소 쪽에서 문자가 들어왔습니다. 스크린 앞 문서 위에 찍힌 날짜와 도장이 분명히 출입 제한 조치를 확인시켜 주었고 그 서류를 한참 들여다보게 되었는데 그것이 곧 앞으로 해결해야 할 문제임을 보여주었답니다. 뒷산에서 몰려오는 바람 소리와 함께 저는 결국 결정했던 행동을 실행했습니다. 아들에게 다시 연락하는 동시에 관리사무소에 직접 방문하기로 한 것이었는데 그 선택이 내일 오후 세 시에 생생한 현실이 되어 다가올 것을 알았기 때문이었습니다. 저녁 일곱 시 거실에 앉아 조용히 뉴스 소리를 듣고 있었습니다. 향초에서 은은하게 퍼지는 냄새가 마음을 다소 안정시켜 주었는데 그 순간 휴대전화가 울렸습니다. 화면 속 아들의 이름이 떴지만 마음을 정리하지 못해 바로 받지 않았습니다. 손주의 말이 떠올랐습니다. 그 아이가 낮에 내뱉은 조그만 말들이 뭔가 어긋나 있음을 보여주더군요. 또 다시 메시지로 아들에게 물었습니다. 오늘 왜 답이 없니? 점점 떨리는 목소리로 보냈는데도 아무런 답이 오지 않았습니다. 티비에서는 여전히 조용한 뉴스 음성이 흐르고 있었고 저는 핸드폰을 쥔 손이 점점 굳어짐을 느꼈습니다. 문득 아들 차량 공유 앱 알림 속 며느리와 함께 있다는 위치 기록을 봤습니다. 가족의 거리감이 이렇게나 먼가 싶어 마음이 무거워졌습니다. 그래도 저는 직접 만나 이야기를 하지 않으면 더 큰 균열이 생길 것 같았습니다. 손에 든 핸드폰을 보며 저는 메시지를 지우지 않고 남겨둔 채로 잠시 머뭇거렸습니다. 결국 결심이 섰습니다. 오늘 오후 세 시에 아들 집을 방문해 직접 마주 앉아 이야기하기로 했습니다. 저녁 아홉 시가 조금 넘은 시간이었는데 빗방울이 창문을 두드리는 소리가 조용한 집안에 퍼지고 있었습니다. 갑자기 현관문 쪽에서 두드리는 소리가 크게 들려왔습니다. 문 앞에 서 있는 누군가가 분명하다는 생각에 조심스레 문을 열자 며느리가 거센 숨을 몰아쉬며 서 있었습니다. 정숙자 씨, 이걸 그냥 넘길 수만은 없어요. 며느리의 목소리가 비 내리는 냄새와 함께 문가에 번졌습니다. 그리고 그녀는 손에 잡힌 두꺼운 봉투를 저에게 내밀었습니다. 가족 전체가 몰랐던 사실이에요. 이 서류들을 직접 보셔야 할 거예요.
봉투 속에는 최근 거래 내역과 금융기관의 경고 알림서가 함께 들어 있었습니다. 저는 서류들을 펼쳐 살폈는데 계좌 잔고가 급격히 줄어든 기록과 최근 청구된 높은 금액들, 그리고 은행에서 보내온 회복 불가 상태임을 알리는 통지가 분명히 눈에 들어왔습니다. 그동안 얼마나 감추셨던 거예요? 며느리의 말투에선 믿음과 분노가 교차하는 것이 느껴졌습니다. 저는 말없이 서류들을 접으며 대화를 시도해 이유를 물으려 했습니다. 왜 이제야 이런 걸 전해줬나요? 그녀는 잠시 숨을 고른 뒤 울먹이는 듯한 목소리로 손주들에게 피해가 가기 전에 알려야 한다고 생각했어요. 라고 했습니다. 그 말에 저도 모르게 가슴이 조여왔습니다. 드디어 선택을 해야만 한다는 부담감이 다가왔습니다. 나는 봉투를 조심스레 안으로 들고 들어가 서재 책상 서랍 깊숙이 숨겼습니다. 어두워진 집안의 빗소리가 점점 더 크게 와 닿았고 나는 며느리와의 대면에서 더 자세한 이야기를 들어야만 했습니다. 거실 창문 너머로 어린이집 앞 아이들 발자국 소리가 계속해서 들리더군요. 오후 세 시, 과일 향이 은은하게 퍼지는 집안 공기 속에서 손주가 조용히 다가왔습니다. 할머니, 저기 며느리 이모가 아빠 통장 들여다본 거 알고 있어. 단호한 목소리에 숨이 탁 막히는 듯 했지만 나는 조용히 앉아 불안한 속삭임처럼 떨리는 손주의 말을 듣고 있었지요. 그게 다가 아니야. 아빠가 엄마한테 거짓말하는 것도 알아. 손주가 손에 쥔 사진 한 장을 꺼내어 보여주었는데 거기에는 은행 전산 화면이 캡처되어 있었고 날짜와 시간, 거래 내역이 선명히 찍혀 있었더군요. 나는 며느리와 아들에게서 숨겨진 진실이 이렇게 증거로 남아있음을 그 자리에서 확인했으며 어느새 손주가 부른 목소리에 맞서 대화를 피하려는 마음이 흔들렸습니다. 불안한 속삭임은 거실 가득 채워졌고 나는 침착하게 손주를 거실 소파에 앉히며 말했다. 조금만 조용히 이야기하자꾸나. 이 상황이 앞으로 어떻게 될지 모른다는 생각에 나는 무릎 앞에 두었던 약봉지를 몇 번 만지작거리며 한참을 고민하다 결국 서랍에서 휴대전화를 꺼내 손주의 말을 확인하는 메시지를 삭제했습니다. 화면 속 알림이 사라질 때마다 긴장이 더욱 고조되더군요. 이 순간 손주와 진지한 대화를 시도하지 않으면 가족 간 갈등이 걷잡을 수 없이 커질 것임을 온몸으로 느꼈기에 나는 오후 세 시 삼십 분에 손주와 깊은 대화를 나누기 위해 거실에서 마주 앉으려 했습니다. 과일 껍질 냄새가 주방 가득 퍼지는 오후 다섯 시였습니다. 칼질 소리에 섞여 깨진 접시 소리가 툭 하고 들렸는데 작은 그릇이 미끄러져 떨어진 모양이더군요.
손주는 설거지대 앞에서 조심스러운 목소리로 말문을 열었습니다. 할머니, 며느리 아줌마가 아빠한테 이번에 그럴 수도 있다고 했대요. 저는 칼을 잠시 멈추고 손주가 무슨 뜻인지 알아듣기 위해 천천히 물었습니다. 그래서 뭐라고 하던데? 그 아이는 대답 대신 말끝을 흐렸습니다. 다시 말을 이어가다 마침내 아빠가 요즘 집에 돈 문제로 속상해 한다고 하더라고요. 했습니다. 저는 그 이야기가 어디서 비롯됐는지 알고 있었지만 침착하게 주방 찬장 서랍에 들어있던 작은 서류 봉투를 꺼냈습니다. 봉투 안에는 아들 통장 내역을 출력한 인쇄물이 있었는데 손주가 말한 금액 출금 기록이 정확히 찍혀 있었던 거죠. 문서 날짜가 며칠 전이라서 아직도 증거가 명확히 남아있는 상황이었습니다. 이걸 확인하고 나서는 더 이상 미루기 어렵다는 생각이 강하게 들더군요. 하지만 손주는 입을 계속 열지 않았습니다. 할머니, 그런데 며느리 아줌마가 그게 잘못된 거라고 했어도 아빠는 아무 말도 안 한대. 저는 그 말을 듣고 머뭇거렸습니다. 조심스러운 목소리로 그래서 이걸 직접 며느리와 이야기해볼까 했다라고 말했습니다. 손주는 잠시 놀란 눈빛으로 저를 쳐다봤고 저는 주방 바닥에 묻은 과일 향기를 더듬으며 전화를 집어들었습니다. 며느리랑 직접 대면해서 이야기하겠습니다. 그렇게 마음먹고 전화를 걸으려던 찰나 깨진 접시 조각 하나가 굴러가며 바닥에 손에 잡히는 소리가 또 한 번 울렸습니다. 며느리가 휴대전화를 꺼내들자 오후 여덟 시에 빨간 조명 아래 거실 공기가 무겁게 내려앉았습니다. 이거 손주 녹음 파일인데 들었어? 라는 며느리의 격앙된 말투가 떨리는 숨소리와 함께 공간을 채웠습니다. 정숙자는 움찔하며 시선을 피했지만 며느리는 화면 속 음성 메시지를 재생했습니다. 음성에는 평소에 말하지 않던 손주의 목소리가 담겨 있었고 그 속에 담긴 내용은 집안의 커다란 경제적 손실과 며느리의 숨겨온 비밀을 정확히 폭로하고 있었습니다. 며느리는 녹음 파일 화면에 떠있는 날짜와 시간, 그리고 메시지가 저장된 된, 된 문자 알림을 확인하며 이거, 이걸 누가 들으면 어떻게 되겠어? 라고 말했습니다. 빨간 조명의 어두운 공간에서 휴대전화 알림음이 다시 한번 울리자 또 정숙자는 마음을 굳게 먹고 서랍에서 이전에 숨겨두었던 중요한 서류를 꺼내 다시 감추려 했습니다. 그 순간 며느리가 아들과 손주를 한 곳에 모아놓고 세 사람 모두가 진실과 마주해야 한다는 불가피한 결정을 내렸다고 말해 집안의 긴장감이 극에 달하는 순간을 맞이했습니다.
그리고 다음 만남이 오늘 밤 거실에서 이루어질 예정이라고 선언한 며느리의 말이 리듬처럼 울려 퍼졌습니다. 핸드폰 화면에서 자동 음성 안내에 차분하지만 단호한 목소리가 울려 퍼졌습니다. 관리사무소에서 알려드립니다. 내일 오전 아홉 시부터 열한 시 사이에 점검 담당 직원이 방문할 예정입니다. 해당 점검은 가족 모두가 함께 참석하셔야 하며 방문 시간을 엄수하여야 하니 협조 부탁드립니다. 차가운 새벽 공기를 들이마시며 나는 알림 메시지를 다시 한번 눌러 자세한 내용을 확인했더군요. 화면에는 방문 일정과 함께 점검의 목적, 그리고 최근 스마트폰에 남아있는 녹음 파일과 통장 내역 기록 등이 모두 확인 대상임이 명확히 적혀 있었습니다. 나는 듣고 있던 남편에게 조용히 말했습니다. 내일 아침에 꼭 이 시간에 같이 있어야 할 것 같네요. 그러나 마음속 어딘가에선 다음 방문에서 드러날 문제들에 대한 무거운 부담감이 스며들고 있었습니다. 나는 서랍에서 발견한 손주 통장 기록과 녹음 파일이 남긴 흔적들을 어떻게 처리해야 할지 깊이 고민하며 초조하게 휴대전화를 손에 쥐었더군요. 결국 서둘러 녹음 파일을 휴대전화에서 삭제하기로 선택했습니다. 마침내 지우는 동작을 완료한 순간에도 화면엔 점검 예정 안내가 계속해서 남아 있었고 이 방문을 피하기는 어려워 보였어요. 가족 모두가 함께 모여 대책을 세워야 했지만 나는 이미 중요한 증거 일부를 없애버렸기에 다음 날의 긴장감이 더욱 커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나는 내일 아침 점검을 앞두고 그날 어떤 일들이 펼쳐질지 무겁게 느껴지고 있었습니다.